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목표에 근접하지 못하더라도 물론 실전처럼 진지하게 임해야 되겠지만 기록이 그렇게 안 나온다고 해가지고서는 실망하거나 좌절할 필요는 절대 없어요. 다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귀찮다고 안전벨트 안 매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못 가요. 따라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예. 들어가면은 못 풀 수 있는 공간이나 시간이 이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몸 풀고 들어가야 돼. 알겠어?
자, 지윤이 기준. 자, 체육대학으로 벌려. 둘, 둘, 셋, 넷. 자, 지윤이 기준. 자, 본대역으로 모여. 김은배, 김태영 받으면 좌측 팔에다 붙이셔야 됩니다. 좌측 팔. 박규민, 박성민.
네, 오른쪽. 자, 대본 선수님의 위치 주세요. 여기 두 명. 오케이. 그 다음에 이쪽. 제자리 멀리뛰기가 첫 번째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자리 멀리뛰기
머리가 재밌게 생겼어. 원장쌤이 규민이 머리 보고 귀엽게 생겼다 이랬는데. 예? 얘도 그래? 저번에 컷했을 때. 조만간에 모든 손가락이 다 없어질. 왜 그러는 거예요? 얘 왜 다쳤는지 알아? 친구 배드민턴 라켓에 맞았대.
자,
버린 건 아니야. 손이 싫어? 땀이 많냐? 저 바지 때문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초만 진행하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1등 해야죠. 정신없어요. 지금 테스트 카톡이에요, 테스트 카톡. 진짜.
잘했어.
제자리에 앉아주세요. 이따 밥 많이 먹어. 됐다 했어. 역시 역시.
근데 저거 체인 원래 저기서 맞춰주는 거야?
그게 맞춰주는 학교가 있어. 시험 볼 때. 그래서 그 방식대로 한 거 같아. 이거. 자기가 거는 데도 있어.
전 이거보단 괜찮아요.
우리 사랑이 또 사랑스럽게 또 접어줘야겠네.
영상 잘 봤어요.
상황극 아니야?
팬이에요. 체대입시? 저 테이핑 해주는 거. 재밌대요? 네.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 인사해주세요. <laughs> 친구 한번 하고 싶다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알아봐줬어.
감사해요.
구독자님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네. 너무 귀여우시다.
잘하고 와요.
화이팅!
준비? <laughs> 네, 아양 친구들 찍어줘요, 빨리.
어디시라고요?
안양 케이스.
안양 케이스 화이팅! 화이팅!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얘들아, 운동 열심히 해야겠다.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기계도 못 잡고 어떡해요?
빨리 뛰자. 3개까지 걸어갈래 그래? 여기서 자극받고 가는 거야 원래.
근데 점심 뭐 먹어요?
도시락 들고 왔어.
네, 저도 한번 눌러주세요.
헐.
네.
맞아요.
<laughs> 유튜브에 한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내 대학 동기야. 혹시나 애들 다칠까봐 들고 다니는 거지. 파스하고 테이핑 있으면.
양식 소스가 있다고. <laughs> 도련님 정도 예상해 봅니다.
역시.
적어도 최소 돈가스라는 거야. 아, 이거 애들이 알아야 되는데.
<laughs>
배고픈데 왜 여기?
앉아있어. 조금만 기다려봐. 올라올까? 최후의 말랑카우를
그러면 조금 버틸 수 있겠지?
자, 이대로 가면은 저는
잘 될 것 같나요? 아, 그래요? 화이팅, 화이팅.
야, 나이 먹어서 힘들다는데요? 너 몇 살이야? 아, 이 정도로 만족해도 돼. 너 잘했어.
그래, 야 이거
너는 잘하는 거 이제 신경 쓰지 마.
8월.
이거 올릴까봐 생각해.
규빈아, 잘했어? 졸라몬에서? 걸어가.
우리 그거 카스 안 돼도 그냥
근데 보통 이렇게 길게 안 걸어주고 더 짧게 걸어주는 게 보편적인 학교들이야. 형 밑에서 막 5칸 6칸짜리에다 걸어주고.
아,
저 0.3초 줄었어.
잘 나왔는데?